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시편은 전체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가 제일 권, 사십이 편부터 칠십이 편까지가 제이 권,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가 제삼 권, 구십 편부터 백육 편까지가 제사 권, 백칠 편부터 마지막 백오십 편까지가 제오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인 사십일 편은 제일 권의 마지막 시편이고 마지막 절인 십삼 절은 제일 권의 마지막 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은 마지막을 알리는 송영입니다. 다섯 권으로 구성된 시편집을 만드는 과정에서 덧붙여진 송영입니다. 본래부터 이 시편에 들어있던 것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송영을 첨가함으로써 시인의 고백은 이스라엘의 고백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이러한 사람이다 라며 시작한 제일 권은 역시 이러한 사람이 복을 받는다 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일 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사람임을 밝혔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가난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보살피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면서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시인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을 사람에 관해 말하는데 그 사람은 바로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재앙의 날에 건지시고 원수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며 그가 병상에 있을 때 고쳐주십니다. 심지어는 죄를 범했을 때에도 은혜를 베풀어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읽으면서 이러한 의문을 갖게 됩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것이 이렇게 많은 은혜를 받을 만큼 대단한 일인가? 라는 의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성경 전체의 가르침에 비추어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를 보살핀다는 것은 단지 구제나 선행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구제와 선행에 대한 말씀들은 모두 하나님을 향한 참된 신앙과 경건에서 비롯된 필연적이고 부수적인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도, 즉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선하게만 살면, 구제하고 선행하면 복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식으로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진 참된 성도가 받을 복과 은혜에 관해 교훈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가난한 자는 약하고 소외된 이웃으로서 물질적인 궁핍만이 아니라 육체적 건강의 궁핍 등 삶의 어떤 영역에서든 도움이 필요한 자를 의미합니다. 이런 자들을 돌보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자에게 진정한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이웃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풀었으므로 그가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맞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돌봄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웃을 보살핀 자가 재앙에 처했을 때 직접 그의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시인 다윗은 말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사 절에서 자신이 하나님께 죄를 범했고 그 결과로 병에 들었음을 밝힙니다. 이 고백은 갑작스럽게 들리지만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고려해보면 이웃의 어려움을 돌보는 자가 하나님께 받은 복에 대한 설명이 다윗 자신과 직접 연결되는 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죄와 질병의 재앙이 다윗에게 찾아왔으므로 가난한 자를 보살핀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과 생명 얻기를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구합니다. 여기서 은혜를 베풀다는 긍휼을 베풀다, 불쌍히 여기다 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죄를 고백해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에 호소해서 병의 치유를 간청합니다. 결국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는 죄의 용서와 병의 치유를 구하는 간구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 다윗은 또 다른 차원의 고통을 호소하는데 그것은 원수들의 공격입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악담을 하고 거짓을 퍼뜨릴 뿐 아니라 다윗이 죽기를 공공연하게 바랐습니다. 심지어 그들 중에는 다윗의 가까운 친구도 있었기에 다윗은 배신감과 외로움에 심히 괴로웠을 것입니다. 오 절에서 구 절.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앞서 다윗의 회개와 간구에 대조되는 원수들의 악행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은 다윗의 원수가 병든 다윗에 대해 악담하며 그가 죽기만을 고대하고 있음을 드러내는데 히브리어 본문에는 원수가 복수형으로 표기되어 있어 다윗이 죽기를 바라던 자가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는 언제 죽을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육 절은 다윗의 원수가 병상에 누워있는 다윗을 방문했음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그들의 병문안은 다윗을 위로하며 그의 고통을 나누려는 목적이 아니라 다윗의 병세를 확인하려는 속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윗에게 마음에 없는 말을 거짓으로 꾸며 말했고 방문을 마친 후 밖에 나가서는 악한 소문을 퍼뜨렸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다윗을 방문한 자들의 실상은 원수, 위증하는 자, 소문내는 자이며 겉으로는 다윗에게 친절을 베푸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다윗을 미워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칠 절에 미워하는 자 역시 히브리어 본문에는 복수형으로 쓰였습니다. 이들은 다윗에 대해 수군거리고 그의 죽음을 앞당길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함께 모의했습니다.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다 한통속이 된 것입니다. 이들이 서로 나누며 다른 이에게 전하는 말은 다윗이 악한 병에 걸려 곧 죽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악한 병으로 인해 다윗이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그들은 확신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원수 중에는 다윗의 친구도 있었다고 구절은 언급합니다. 그는 다윗이 신뢰한 자였으며 다윗과 음식을 나눠 먹을 정도로 가까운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친했던 친구가 병들어 누워있는 다윗을 보고 원수들의 거짓 소문에 속아 넘어가서 다윗을 배신했던 것입니다. 구 절에서 발꿈치를 들었다는 표현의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지만 문맥을 고려할 때 배신과 대적을 암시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에 다윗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를 구하며 자기를 온전하게 지켜달라고 영원히 주님 앞에 세워달라고 간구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그러하오나는 원수들의 악담과 친구의 배신이라는 절망적인 분위기에 전환점을 가져옵니다. 다윗은 사 절에서 사용했던 은혜를 베푸소서를 반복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다시 구합니다. 자신의 병을 완전히 치료하시고 이를 통해 원수들의 거짓말과 모함이 드러남으로써 그들이 행한 악을 갚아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더 확고한 믿음을 드러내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원수가 결코 자신을 이길 수 없음을 확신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이 그를 온전히 지키시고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실 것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권의 마지막 절인 하나님을 찬양하는 송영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은 사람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악인들이 그 사람을 험담하고 공격하긴 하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굳건히 서 있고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는 한 원수들은 결코 그를 이길 수 없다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자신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과 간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복과 은혜를 받을 사람입니다. 비록 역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병들어 병상에 누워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굳건히 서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어떠한 원수들도 대적들도 결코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사모하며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